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의 예보분석응용실험실 줄여서 예분응실험실을 맡고 있는 김정훈입니다. 네, 저희 실험실의 모토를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예보는 과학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 이 기상 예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과학의 총 집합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우리 이 예보 분석 응용 실험실에서 하는 기상 현상에 대한 예보는 실질적으로 대기 중에 일어나는 운동 현상을 표현하는 것이고요. 운동 법칙에 의거해서 움직이는 이 대기 현상은 어떤 수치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수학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것을 컴퓨터 을 이용해서 프로그램화 시킨 것을 저희가 수치 예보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수치 예보 모델은 이론에 입각해서 과학적인 분석을 이끌어낼 수가 있고 이러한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기상 현상을 예보할 수 있게 됩니다. <목소리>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지구환경과학부 예보분석 응용 실험실 석 박사 통합 과정 2학기 차인 김정회라고 합니다. 아네 안녕하세요. 저는 같은 연구실에 이번 학기에 소사 과정으로 입학한 신예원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주로 산을 넘어가면서 파동이 생기면서 대기 상층까지 도달하면 그 파동이 좀 증폭을 하거나 깨지거나 해서 난류가 일어나거든요. 그런 현상들을 연구하고 있고 그런 현상들의 매, 매력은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 모델로 제대로 모의를 하기 어려운 점도 있고, 위험한 현상들을 얘기치지 못하게 만들어내잖아요. 그런 점들이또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전남 보성에 있는 그 보성 기상 관측소에 있는데, 네, 거기에 보시면요. 그 300m 높이의 기상탑이 있거든요. 거기에 달려있는 치키를 사용해가지고, 한반도에서 발생하는, 네, 적어도 지역에서 발생하는 난류의 특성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난류 자체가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그전 세계에서 굉장히 네, 특별한 지역에서 저희가 이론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정말 네, 이상적인 지역에서만 연구가 돼요. 그런데 그 보성 같은 경우에는 그런 지역과는 다르게 그 근처에 해양도 있고 뒤에 산도 있고 해가지고 좀더 복잡한 특성을 볼수 있고 장차 한반도에서 적고름 날이에 대한 좀 예보 시스템을 구축할 때 그런 점에서 정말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는 연구라고 믿기 때문에 제가 기여를 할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가장 큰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저희 연구실에서 추가로 하고 있는 연구 중 하나는 네, 비행기가 순항하는 고도인 그 지역에서 발생하는 날류인 그 청천 난류에 대한 그런 특성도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네, 비행기를 타다가 그러니까 난류를 조사했는데 이 난류가 무섭다기보다는 아, 이게 왜 발생하는지 아니면 이거에 대한 원인을 알고 싶다라는 좀 어떻게 보면 좀 자연에 대한 좀, 좀그 반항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저희 연구실에 들어오시면 재밌게 연구를 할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항공기 조하는 난류 말고도 지상에서. 일어나는 악기상 같은 것도 연구를 하거든요. 그런 악기상이 일어날 때, 예를 들어서 서울에 폭설이 왔다던가 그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지 좀 분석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 저희 연구실 환영합니다. 저희 연구실에서 작년 여름에 한번 제주도로 출장을 가려고 했었던 적이 있는데요. 하필 그때 태풍이 와서 비행기가 못 떠서 실제로 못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 연구실에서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 그 따로 생각나는 건 없는데. 그 대신에 제가 저희 연구실에서 새로 만들고 싶은 전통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전통은 그러니까 매주 한 10, 15일쯤에 그때쯤 되면은 그 달이 막그 밝고 보름달이 뜰 때잖아요. 그때 저희 연구실 사람들끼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일명 월하육식 회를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 네, 너무 좋습니다. 예, 보는 과학이다. <laughs> 예보는 과학이다. 과학이다. 예보능 실험실로 오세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어요. 아니야. 예보는, 예보는 과학이다. 과학이다. 예보능, 예보능 실험실로 오세요. 오세요? <laughs> 연구에 있어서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하면은 실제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어떤 물리적인 법칙들을 이론적인 어떤 어, 어, 배경 지식들을 실, 실생활에 적용을 해보고 실제 실생활에서 관측되는 여러 가지 기상 현상들과 아 이론의 백그라운드를 둔 어, 예보 일종의 수치 모델을 이용해서 어, 구현된 어떤 현상들의 차이를 이해를 함으로써 수치 모델에서 구현된 예보가 얼마나 다르고 현실과 그리고 그 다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 어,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어떤 포인트가 될것 같고요 즉 어, 이론과 관측 사이에서의 간극을 이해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이제 날씨 현상 또는 기상 현상들을 다루다 보니까 실제 저희 실험실이 이제 컴퓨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또한 하늘을 많이 쳐다보게 됩니다. 저희 실험실에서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 플러스 저희 실험실의 실제적인 어떤 실험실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이런 기상 현상이기 때문에 따로 실험실이 필요 없는. 어, 일상생활에서 저희의 연구활동을 할수 있는 그런 어떤 장점이 있다고 라할수 있어서 그 부분이 두 번째 어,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보는 100% 정확할 수가 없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진리고 그 이유는 크게 저희가 세 가지로 어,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이론에 근거한 수학적인 어떤 지배 방정식, 지배 방정식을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수치 모델이라는 형태로 구현을 하는데, 그 컴퓨터로 구현을 할 때. 필연적으로 발생되는 컴퓨터 계산을 통한 이산화에 의한 오차는 저희가 피할 수가 없고요. 또한 이제 현재 현 상태를 관측을 잘해, 즉 분석을 잘해야 되는데 다양한 어떤 스케일의 대기 현상을 완벽하게 다 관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관측 자료의 어떤 불확실성, 특히나 이제 관측 기계 오차에서부터 시작해서 완벽하게 모든 지점에서 관측을 다할수 없는 그런 어떤 한계 때문에 필연적으로 예보 오차는 발생될 수가 있고, 마지막 세 번째 예보 오차 발생 원인은 결국에는 이제 인간이 예보를 하는 것이거든요. 어떤 이론과 어떤 관측, 플러스 인간의 어떤 능력이 결국에는 원하는 어떤 예보를 드리는 데 있어서 완벽한 예보를 드릴 수는 없는 필연적인 한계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항상 최고를 추구하려고 하고, 과학의 어떤 배경 지식을 근거로 해서 객관적으로 예보를 하려고 하는 것이 저희 과학자들의 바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